안녕하세요 여러분, 빵튜브의 빵튜버 뽀니입니다. 빵빵뽀. 오늘은 말차 특집을 어떻게 할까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말차 투어를 가기보다는 요렇게 말차가 정말 특성화된 곳 같은 곳들을 다니면서 말차만 나오는 영상들을 몇 개 찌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 첫 타자로 말차 마카롱을 가지고 왔습니다. 요거는 카페 언포겟이라는 곳의 말차 마카롱인데요. 무려 6단계 말차 마카롱이 있는 곳이에요. 그냥 말처럼 단순하게 연한 말차, 진한 말차, 더 진한 말차로 가는 게 아니라 담백한 우유 말차 맛 혹은 진한 말차 맛, 생초코가 들어간 말차 맛 요렇게 해서 점점 진해지고 깊어지지만 점점 더 개성이 강해지는 그런 마카롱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말차 마카롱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녹차랑 먹을 거예요. <laughs> 다 꼼꼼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부러 연하게 좀 탔어요. 그러면 첫 번째 1단계 마카롱을 먹어볼 건데요. 요거는 담백한 말차 우유 맛이라고 합니다. 말차 우유 맛. 색깔도 다른 말차 마카롱들보다 조금은 연한 색깔이거든요. 그래서 부담 없이 부드럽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뚱카롱이거든요. 뚱뚱한. 그쵸? 맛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맛있는데요? 아니 진짜 맛있어. 제가 말차 마카롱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말차 맛도 좋아하는 편이고 마카롱도 좋아하고 그 둘의 조합도 되게 좋아해요. 근데 지금까지 먹어본 마카롱 중에 말차 마카롱 중에 제일 맛있어요. 진짜로. 일단은 필링이요. 말차 맛이 부드럽다고 설명되어 있었는데 진짜 부드러워요. 진한데 되게 부드럽고 그리고 말차 자체가 엄청 고소하거든요. 그 고소한 맛이 엄청 잘 살아있는데 또 마카롱 꼬끄는 아몬드로 만들잖아요. 그 아몬드 고소한 맛까지 더해져가지고 되게 고소하고요. 이 우유 맛도 되게 고소한데 전체적으로 되게 고소하네. 흰 우유 크림에서 짭짤한 맛이 나요. 솔티한 맛이. 그래서 너무 중독성 있는 거 있죠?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왠지 전체적으로 좀 달 것 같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전혀 달지 않아요. 진짜. 적당히 달아요. 적당히. 한 두세 개 먹으면 달다 할 정도로 단맛? 요 하나 먹고 달다고 느낄 정도는 아니에요. 두 번째 맛도 너무 기대되고 빨리 다 먹어보고 싶어요. 요 두 번째 거는 겉에는 아까 봤던 그 우유 크림이 들어가 있고 안에 요렇게 말차 생초콜릿이 들어가 있는 마카롱이에요. 생각보다 말차 맛이 약한데. 가운데 진한 말차 생초콜릿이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진짜 말차 말차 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우유 크림 맛이 말차 맛을 확 덮어버려가지고 잘 안 느껴졌다 이런 느낌? 그 짭조름한 우유 필링 맛이 잘 느껴져가지고 그 입안에 짠기가 훨씬 더 많이 돌아요. 얘는 크림이 많았으니까. 근데 그게 너무 맛있고요, 여러분. 그래도 나름 다 먹고 나서는 혀 안에 약간의 말차 향이 도는 느낌도 있어요. 하지만 조금 말차 맛이 아쉽긴 해요. 세 번째 걸로 넘어가서 맛보면 좋을 것 같네요. 요거는 전체적으로 말차 크림, 말차 필링이 덮여있고 얘는 아까 첫 번째 말차 마카롱보다 조금 더 진한 느낌이고요. 그리고 말차 킷캣이 이렇게 꽂혀 있습니다. 점점 진해질 마카롱들. 확실히 진해요. 말차 크림 맛이 확실히 더 진해졌어요. 아직 엄청나게 진짜 말차 덕후들이 원하시는 콱 하고 들어오는 말차 말차한 맛까지는 약간은 모자란 그 전 단계의 진한 말차지만 보통 말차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만족스러울 만한 말차 진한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키캣은 아무래도 요 필링 사이에 들어있다 보니까 좀 바삭함, 그런 과자의 느낌은 많이 없어졌어요. 개인적으로 요런 씹히는 맛이 뚱카롱 사이에 들어가 있을 때 좀 좋아하긴 하거든요. 그런 크림 느낌을 싹 정리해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약간 눅눅하게 들어가 있다 보니까 오히려 마카롱 그 필링의 식감을 약간 방해하는 느낌이 있었달까? 저한테는 조금 그렇게 느껴졌어요. 요렇게 저처럼 입맛에 아주 확실하게 맞지 않는 마카롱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요 말차 마카롱 세트 구성에. 그래서 개개별로 또 구매 가능하시니까 좋아하실 만한 것들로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네 번째 마카롱. 점점 진해지고 있는 게 느껴지는데요. 네 번째는 진한 말차 크림하고 초코 생초콜릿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는 말차 초콜릿이 아니라 초콜릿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녹차 초코는 진짜 말 안 해도 아시죠? 너무 맛있는 조합인 거. 좀 달콤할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데? 이거지. 여러분, 이거죠. 진한 말차에 진한 초콜릿 들어가니까 너무 맛있다. 말차 크림이 확실히 점점 더 진해지고 있거든요. 근데 진해지는 게 막 확확확 진해지는 게 아니라 너무너무 자연스럽게 점점 진해지고 있어가지고 아직도 아주 부담스러운 진한 말차 맛은 아니에요. 안에 있는 생초콜릿 맛도 되게 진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차 크림이랑 진한 말차 크림이랑 초콜릿이랑 섞이니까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고 얘는 웬일인지 꼬끄가 굉장히 쫀득쫀득 꾸덕하다고 느낄 정도로 치아가 들어가는 내내 씹는 내내 진짜 꽉 꽉 꽉 씹어야지 씹을 수 있었던 그런 꼬끄였어요. 그럼 다섯 번째입니다. 이제 다섯 번째는 엄청 엄청 특이하게 생겼죠? 말차 팥버터, 진한 말차 가나슈랑 가나슈예요, 여러분. 국내산 팥 앙금 그리고 고메 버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가나슈 버터, 가나슈 팥앙금, 가나슈 버터, 가나슈 요렇게 엄청 층층이 쌓여 있어요. 짭짤해.
굉장히 짭짤해요. 제가 처음부터 이게 짭조름한 간이 되어 있다고는 말씀드렸지만 생각보다 얘는 더 짭짤하네요. 그리고 말차 맛은 말차 가나슈, 진한 말차 가나슈였지만 버터랑 팥이 워낙 층층이 쌓여있다 보니까 말차 맛이 강하게 들어오기보다는 정말 잘 섞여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말차 맛만 해도 계속해서 고소했는데 팥까지 고소하니까 고소한 맛도 굉장히 많이 더해졌겠죠? 다만 얘는 꼬끄가 조금 부스러지는 느낌이 강하게 들었고요. 짠맛이 가장 강했기 때문에 마실거리가 꼭 필요한 마카롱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진한 말차 크림에 말차 생초콜릿까지 들어간 진짜 제대로 말차 말차한, 얘는 상대적으로 다른 5개의 마카롱들보다 살짝 덜 뚱카롱이에요. 아주 살짝. 가장 진한 말차다 보니까 맛이 부담스러울까봐 그렇게 조절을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왠지 긴장된다. <laughs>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확실히 진하구만. 일단은 저는 완전한 말차 덕후는 아닌 것 같습니다. 확실하게. 말차 맛이 진짜 확실히 가장 진해요. 다른 애들은 먹자마자 느껴지는 말차 맛이 있었다면 얘는 씹으면 씹을수록 계속 음미하면 음미할수록 계속해서 끊임없이 짙어지는 그런 말차 맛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첫 입에 이렇게 입에 들어갔을 때 약간은 뭐랄까 말차의 비릿한 맛이 조금 느껴졌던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말차 비린 맛에 약간 예민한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느꼈던 걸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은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필링은 다른 애들보다는 조금 더 꾸덕하고 진한 느낌이긴 했어요. 말차 생초콜릿이 크림 안에 같이 녹아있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꾸덕한 느낌도 강해서 말차 맛이 더 진하게 느껴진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말차 덕후분들이 너무너무 원하셨던 그 말차 특집 첫 번째로 말차 6개 맛이 들어가 있는 말차 마카롱들을 먹어봤습니다. 여러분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요거를 구매하실 때는 예약도 가능하고 택배도 가능하니까 예약 같은 경우는 저는 인스타그램 통해서 DM을 보내서 예약을 진행을 했었고요. 택배는 게시글로 그때그때 택배 오픈 날짜로 올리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게 지켜보시다가 택배 날이 오픈되면은 택배로 시켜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맛있게 먹은 거는 네 번째 마카롱이었습니다. 요거는 저처럼 적당히 말차 좋아하는 사람들이 즐기기에 너무너무 맛있는 조합이었어요. 그리고 첫 번째 마카롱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 부드러운 말차와 우유 그리고 짭짤한 맛이 너무너무 환상적인 조합이었어요. 저처럼 요렇게 세트로 드셔보시는 방법도 있고 좋아하시는 맛으로 구성해서 구매하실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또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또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안녕.